꿈은 그 사람의 능력만큼 이루어질 겁니다. 그러나 그 사람을 위하여 복을 빌어주면 그건 하나님의 능력대로 이루어지겠죠. 우리가 복을 빌어주면 하나님이 역사하고 하나님이 그들의 삶을 복되게 하십니다. 우리는 이제 그 사람과 상관없이 믿음으로 축복하고 축복하고 축복하시기를 축원합니다. 축복 기도는 능력 있는 기도입니다. 우리 부모들이, 기도자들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능력은 축복 기도의 능력이에요. 우리가 자녀들을 위하여 복을 빌고 축복 기도해 준 그 기도는 영원하다는 거죠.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라 그들의 생애 가운데 반드시 열매 맺게 될 줄을 믿습니다. 손을 들어 복을 빌고 복을 빌고 복을 빌어주기를 원합니다. 저는 늘 두 손을 들어서 그 가정과 자녀들을 복을 빌어주었습니다. 주님의 이름으로 복을 빌어주는 것은 반드시 주님이 역사하는 기도입니다. 손을 들어 복을 빌어주는 기도는 단순히 손만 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선언하는 거죠. 그대로 될 줄 믿습니다. 당면한 어려움만을 해결하는 소극적인 기도를 벗어나서 보다 적극적으로 자녀와 다음 세대를 위하여 또 우리 공동체를 향하여 복을 빌어주시길 바라요. 당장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눈물의 기도는, 축복의 기도는 미래를 복되게 할 것입니다. 축복하기는 이제 우리가 기도의 지경이 넓혀지고 그 기도의 소망이 우리 현재뿐 아니라 우리가 없는 세대에도 하나님은 우리의 자녀와 다음 세대들에게 복에 복을 더하시는 복의 기도가 우리 가운데 날마다 때마다 능력으로 누려지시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